안녕하세요. 고선생입니다. 도지코인 이야기 계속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제가 뭐 도지코인을 완전 대놓고 밀고 있는데 다행인지 불행인지, 에? 불행인지는 아니죠. 일단 가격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강력하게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600원 돌파가 다시 한번 또다시 나오려고 지금 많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595.90 달러였으면 좋겠다. <laughs> 원화가 지나가고 있고요. 지금 거래량은 여전히 1조 이상의 거래량이 나오기 때문에 일단 메이저로서의 위치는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도지코인이 올라간 가장 큰 이유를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거예요. 트럼프의 당선이죠. 트럼프의 당선으로 인해서 일론 머스크가 그 영광을 다 취하고 있는 상황이죠. 진짜 완벽한 축복을 진짜 받고, 축복 of 축복을 받고 있는데 그 축복 중에 암호화폐 쪽으로 일론 머스크가 도지 파더이기 때문에 이 도지코인이 강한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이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그들의 브로맨스, 남자와 남자의 우정 간의 로맨스 언제까지 진행이 될 거냐는 거죠. 왜 이것을 우리가 궁금해야 할까요? 바로 도지코인의 상승할지 하락할지 그 목표가가 이 둘의 로맨스에 <laughs> 달려있기 때문에 그것을 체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일각에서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곧 뭐 할 것이다? Break up, 내칠 것이다. 끝날 것이다. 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아니야, 무슨 소리야. 너가 생각하는 만큼 그들의 우정은 매우 매우 견고하다. 너가 생각하는 만큼 그렇게 허술하지 않아. 이 두 가지의 입장이 현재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디에 베팅을 하고 싶으십니까? 1번입니까? 2번입니까? 판단하기 참 어려운데 오늘 영상을 통해서 그 판단에 대한 도움을 드리고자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도지코인 600원 돌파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도지코인의 거지가 된 사람이 지금 부자가 된 사람들이 많아요. 그거에 대한 예도 한번 영상에서 나눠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아직 부자 되긴 멀었습니다. 왜냐하면 도지코인은 이제 저는 시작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은 댓글들 고선생 영상 만드는 데 가장 큰 힘이 되고요. 특히 영상 중간중간에는 여러분들께 잊지 못할 선물들을 많이 준비하고 있어요. 댓글들 많이 달아주신 분들 감사 인사도 드리고 있고요. 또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밈코인 뭐 이런 것들도 다 정보 공유하고 있으니까 전부 다 가져갔으면 좋겠네요. 자, 고선생 본격적으로 영상 진행해 볼 거고요. 선물부터 드리죠.
잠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Airdrop 수량은요, 1억 개에서 50억 개까지 나누어 드리고 있습니다. 2024년도 11월 17일부터 물량 소진 시까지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모든 물량 전부 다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베이비 도지코인을 받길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 하단 전화번호 010-7651-7973번, 010-7651-7973번으로 문자 종목이라고 해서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1억 개에서 50억 개까지 무료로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도지코인의 폭등으로 인해서 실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마지막 남은 밈코인이라고 불리는 베이비 도지코인, 최소 100배에서 10,000배까지 1,000만원 투자 10억에서 100억까지 만들어줄 수 있는 최고의 밈코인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수량 1억 개에서 50억 개까지 무료로 고선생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남은 물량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010-7651-7973번, 010-7651-7973번 문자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빠르게 접속하셔서 인생의 마지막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자, 그래서 우선 차트 분석도 한번 해드려야겠죠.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 지금 600원 가격 누가 봐도 절대적인 가격이겠죠. 그쵸? 자, 여기서도 사실 뚫어내려고 열심히 노력을 했었죠. 근데 다 맞고 내려왔어. 다행히 이평선 상단에 또 뚫으려고 한번 try 했다가 가지도 못하고 뚫어냈는데 어떻게 했죠? 다시 눌러버렸어. 자, 이번에 또 뚫으려고 하다 눌러버리고 <laughs> 또 뚫으려고 지금 막 이러고 있는 와중이거든요. 이만큼 여기 구간에 이게 뭐죠? 이 저항선, 이 600원이라는 이 저항선이 어마무시한 거예요, 사실. 여기를 뚫고 상승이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이 모든 이 매물대를 완벽하게 소화해서 나가는 거기 때문에 내려가기도 힘들어요. 지금이 되게 중요한 구간에 사실 와 있는 겁니다. 가격 자체는 좀 600원이 살짝 넘어가고 있고요. 절대적인 가격으로 600원 이상이 일단은 올라가서 안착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지금 엄청난 저항이 지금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어쨌거나 100원짜리도 안 되었던 이 도지가 600원 돌파를 해서 여러분에게 큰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나요? 예, 그랬으면 좋겠고, 자, 이게 지금 과연 더 갈 것이냐, 그게 사실 더 궁금하단 말이죠. 트럼프 머스크 브로맨스 언제까지 갈 것이냐, 내칠 것이다, 아닙니다. 꽤 잘 나갈 것이다. 둘이 아주 기분 좋게 웃고 있는데, 이게 참 비즈니스라는 게 참 재밌는 게 초반에는 참 좋아요. 초반 한 3개월 정도? 그쵸? 왜? 꼬리 같기 때문에 GOAL 꼬리 같습니다. 그런데 요 꼬리 어느 정도 달성이 되면 서로한테 바라는 게 많아요. 그리고 그다음부터 살짝 불편한 부분이 없잖아 있거든요. 근데 이것을 견조하게 이끌어내는 게 뭔지 아십니까?
정답은 <laughs> 예, 맞아요. 또 다른 꼴이 계속 나타나야 돼. 꼴, 꼴, 꼴. 여기 패스 또 남아있어. 많은 꼴들이 계속 뒤따라 있는 거예요. 이것을 서로 간에 계속 정보를 공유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이들은 과연 그렇게 할까요? 저는 가능할 거라고 봅니다. 지금 안 좋게 얘기하는 거는 트럼프가 평소 자신보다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인물을 싫어한다. 스포트라이트 하면 머스크죠. 그렇죠? 이것에 대해 jealousy, 질투를 만약에 한다면 관계가 안 좋아지겠죠. 근데 이것은 질투하게 하기보다는 지금 가져올 수 있는 게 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뭐 이거는 저희 내피셜입니다. 일단은 일론 머스크 입장에서는요, 본인이 하고 있는 비즈니스는 굉장히 혁신적이에요. 비즈니스. 그리고 적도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비즈니스를 진행함에 있어서 정치적으로 항상 막힐 수가 있어요. 야, 하지 마. 그거 위험해. 야, 그거 검증 받았어? 통과를 못하는 법안 통과. 그쵸? 법안 통과. 무슨 보안, 인권보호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쵸? 감시 이런 거. 그런데 트럼프가 이것에 대해서 해결해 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반대로 트럼프 입장에서는 뭐죠? 엄청난 하이테크가 필요하다는 거죠. 하이테크. 그리고 자금도 필요하다. 그리고 더 재밌는 게 뭐냐면 트럼프는 왕이 되고 싶은 사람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왕이 되는, 지금 현재 왕이 되는 것은 전쟁을 일으켜서 무기를 만들어서, 물론 그것도 마찬가지 맞습니다. 거기다가 앞에다 돈을, 돈 전쟁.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있는 왕이 진짜 왕인 거죠. 자, 전쟁은 당연히 하고 있죠. 일론 머스크의 말도 안 되는 그 강아지, 그 개 있잖아요. 개. 인공 로봇 같은 거. 이런 것들에 거기다가 총만 달아놓으면 바로 무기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무기를 만드는 거에서 일론 머스크는 항상 어떤 공격을 받았던 거죠. 근데 트럼프가 그걸 뒷배가 딱 받쳐주고 있는 서로 간에 새로운 꼴이 생겼다는 거예요. 돈 지원? 일론 머스크만큼 돈 많은 사람이 있나요? 완벽하다. 그래서 서로 간의 꼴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일단은 저는 꽤 오래 갈 것으로 보고 있고 꽤 견조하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600원 가격은 happy price다. Happy price. 충분히 저항대를 맞아서 살짝 눌림목을 주고 지지부진할 수는 있겠지만 결국은 1달러, 2달러, 3달러 그 이상을 갈 수밖에 없다. 왜? 트럼프가 도지에게 ETF라는 것을 줄 것이며 그리고 또 결제할 수 있는 결제 시스템까지 도지코인으로 할 수 있게끔 어떤 법적인 근거를 마련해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서로 윈윈 해야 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win하시면 뭐 해야 돼요? 많이 사야겠죠, 도지코인. 그래서 지금은 도지코인을 돈으로 살 수 있는 그 돈 버는 방법 <laughs> 그것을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고선생 계좌 오픈하기 전에 얘를 꼭 좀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다른 게 아니라 지금 SEC에서 보시면 증권이라고 분류해 놓은 코인들이 있어요. 증권이라고. 이야기 뭐죠? 얘를 법적으로 태클을 걸었다는 겁니다. 태클을. 그 얘기는 지금 SEC 체제 이하에 있는 한에서는 얘에 대한 본연의 가치를 못 받았다는 거예요. 즉 가격이 안 좋다는 거예요. 매우 안 좋다는 거예요. 좋음에도 불구하고 기술적으로 너무너무 좋음에도 불구하고 SEC가 증권으로 분류해버리면서 법적으로 아주 안 좋기 때문에 기관이 접근이 못했던 거예요. 여기에 대표적으로 당연히 XRP도 들어가고 뭐 솔라나 들어가고 많은 코인들이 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 리스트입니다. 이 분류된 이 리스트를 제가 입수를 했고요. 뭐 여러분들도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근데 제가 정리를 좀 해놨고요. 요거를 가지고 참고로 요거 조금이라도 매수해 놓으면은 2024년도 올해 가기 전에 최하 200% 올라갑니다. 예, 요건 단언하죠. 왜? SEC의 힘이 약해지면 약해질수록 얘는 얘에 대한 가치를 충분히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상승 충분히 나옵니다. 이거는요. 가만히 있어도 안 그래도 올라가는 분위기에 실제 SEC가 증권으로 분류되었다는 이유로 얼마나 서름을 그동안 받았냐 이겁니다. 그 서름을 딛고 이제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리스트 제가 여러분들과 공유를 할 거고, 화면에 공유 받는 방법, 이 리스트 받는 방법을 아예 그냥 아날로그식으로 제가 적어드립니다. 010-7651-7973번 제 개인 번호로요. 뭐라고 보내시냐면 리스트, 뭐라고요? 리스트. 이렇게 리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요 SEC가 증권으로 분류하고 있는 모든 코인들을 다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010-7651-7973번으로 리스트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 계좌 또 오픈합니다. 지금 리플 제가 1,500원대 21원대 산 거 보이시죠? 예, 제대로 올라갑니다. 한 29% 정도 현재 수익이 났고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NFT예요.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걸 가지고 돈을 버셔야 됩니다. 트럼프 1월 20일 날 지금 취임합니다. 관련된 NFT 트럼프 들썩이고 있어요. 시장에서. 밈코인이 가장 강세를 이룰 거고 NFT화 시켜서 판매 목적으로 갖고 있는 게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 트럼프 최신 NFT 200만 달러 매출 보이시죠? 이렇기 때문에 전체 물량의 5%만 판매한다? 예, 완벽한 판매 준비하고 있다. 밈 중에 특히 트럼프 NFT.
근데 제가 트럼프 딸 아시죠? 코인 지갑을 이렇게 한번 봤는데 최근 업비트와 트럼프 지속적으로 연결되고 있는 밈코인 하나를 최근에 대량 매입하는 것을 제가 포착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차트가 바로 이 코인의 차트인데요. 일부러 강하게 눌러놓은 거 보이시죠? 예, 우리에게 마지막 저점 타이밍을 줄 것으로 판단되고 있고요. 이것은 굉장히 의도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박스권 만들어가는 중이라고 보이고요. 곧바로 폭등 랠리 나오면서 최하 10% 1000배 이상 갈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최소 1000% 날아갈 거니까요. 함께 하실 분들은요. 화면에 보이시는 010-7651-7973번, 010-7651-7973번으로 종목이라고 해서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곧바로 말씀을 문자로 선착순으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명, 매집 가격, 그리고 마지막 결과까지 전부 다 공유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상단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010-7651-7973번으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